인류의 대선생을 대사기꾼으로 오해하여 추행 및 횡령으로 한 고소는 불송치 무혐의로 결론이 났습니다. 근본 무명으로 근본 제말에 덕본 제말의 인간들은 병난과 병난에 빠져 있고 화장실 같은 오물 더러운 예토에서 의식주에 얽매인 지옥 같은 삶으로 결핍, 고난, 환란으로 절망입니다. 이러한 선천은 낙서시대 1945년으로 끝났습니다. 1950년 1월 1일 신인님 강탄 후 1955년에 하도의 후천 시작되었습니다. 인류 중 추수 1000만 명의 좁은 협착문에 자발적 전생공덕으로 참여하게 되어 윤회 졸업하는 우리들입니다. 양수 겸장으로 백궁 확정과 창조주 신인님과 부자 유친이로 항상 모든 염려를 부탁하여 해결하고 원하는 누구나 천국 보낼 특권이 있습니다. 예언가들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진사년 신인님 성인 출현하십니다. 신인님은 유일무이하게 암흑에너지와 물질, 양자 및 전자기장을 주관하시어 지상 낙원을 만드실 것입니다. 질문입니다. 정역의 시작으로 천년왕국 미륵 용화시대, 개벽 성경시대에 좋은 세상이 열립니다. 또한 신인님은 심판주의 역할을 하십니다. 섭리의 말씀 주십시오.
우리 진인님 질문에 답할 수가 있는가 여러분이? 아, 우리 진인님은 굉장히 높아요. 요한복음 6장 66절 한번 찾아봐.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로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킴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됐어요. 자, 예수가 유다를 12제자로 삼을 때 안티라는 걸 알아서 몰랐어? 알았죠? 그래서 걔한테는 돈 만지는 일을 맡겼지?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가 여기서 내가 예수를 있을 때 이야기야. 그러니까 예수가 내가 그 유다가 나를 어떻게 할 거라는 걸 미리 알고 있었지. 너희 중에 이 떡을 나와 같이 만지는 자가 나를 팔 거다. 이 이야기도 했지. 여기도 나오지. 6장 60절. 이 요한계시록이 아니고 요한복음이야. 요한복음 6장 6절 보면 그때부터 거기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 가버리고 12제자만 남았지. 예수를 저때 따라다니 그 전날까지 따라다니는 사람이 5,000명, 2만 명 막 이랬어. 나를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근데 왜 저 사람들이 다 떠나고 12제자만 남았을까? 내가 하나님의 분신이다. 요 소리 하니까 다 도망가 버리는 거야. <laughs> 유대인들은 그게 뭐냐면 신에 대한 모독이야. 신성 모독이라고 그래. 아니 저 사람이 좀 용하다고 해서 따라다녔더니 지가 하나님의 아들이래. 그럼 나는 또 한 수 더 뜨네. 지금 재림 예수는 그보다 한 수 더 떠요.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면 기가 막히지. 그 전날까지 수도 없이 예수를 따른 사람이 몇만 명이 군중이 따라다녀. 아 그러다가 내가 이제 한번 연설을 했지. 내가 누구다 하니까 그냥 다 도망가 버려. <laughs> 저런 미친놈이냐. 저게 저런 사기꾼이 있냐. 지가 뭔데 하나님의 아들이래. 야, 근데 나는 그보다 한 수 더 뜨죠. 하나 더 보태가 왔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 구절을 내가 그때 이 말을 했다가 사람을 싹 다 잃어버리고 고독하게 된 거야. <laughs> 그 시절이 있었어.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다 알고 있지. 얘들이 왜 떠났는가? 아, 내가 신인이다 그러면 다 도망가게, 여러분 도망가겠나? 그때는 내가 그걸 보일 만한 그게 없었어. 나는 지금 다 가지고 왔지? 나는 세 가지를 갖췄는데 그때는 하나만 갖추고 있는 거야. 하나만. 알았지? 근데 하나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다 도망가 버려. 이런 신성 모독죄 같이 죽을라. 도망가자. 이래 다 도망간다. 그러죠? 저 사람이 저게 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냐. 이래가지고 그냥 12제자가 놔두고 다 도망갔어. 그래 안 그래? 내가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이제 베드로는 도망 안 가겠다고 그러지. 근데 베드로가 도망가가지고 세 번 거짓말하지. 여기 나중에 <laughs> 이거 다 나중에 나와요. 이건 수사기록이랑 마찬가지야. 순복음, 이 네 개의 복음이 말이야. 그 당시에 수사기록이야. 수사기록. 뭐 그들이 무슨 행동하고 뭐 누가 어떻게 했는지 다 나오는 거야. 이게 본전이 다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그걸 그 당사자가 여기 와 있는 거야 지금. <laughs> 그 앞에서는 우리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알고 알아서 없나이다. 이렇게 나오잖아. 하나님의 거룩한 자는 건 하나님과 동격으로 보는 거야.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도 해놨지만 하나님과 동격인 자로 예수를 그들이 봤다는 거야. 그 동격이란 말을 듣는 순간에 싹 다 도망가 버렸어. 12 제자만 남은 거야. 근데 12 제자도 돈이 안 생기네, 그때부터. 그전에는 사람이 막 다니니까 돈이 있었는데 12 제자만 남으니까 돈이 생기나. 밥이 안 생기는 거야, 이거. 그래가 이제 돈이 안 생기니까 저 외진데 가 있었어. 요단강 건너 가서 외진데 있었는데 이게 또 나사로가 다 주고 간다고 와달라고 사정사정해서 왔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이제 12명만 있을 때야. 다시 돌아왔지. 돌아와서 나사로 고쳐주고 살려주고 바로 체포되는 거야. 거기서 체포돼. 누가 신고를 해가지고. 유다가 신고했지. 그 유다가 그때 삐진 거야. 돈도 없는 데다 또 예수 나사로 집에 가니까 또 그 나사로 딸 마리아가 그 막내가 나사로의 막내 동생이 딸이 아니라 막내 동생이 옥합을 깨가지고 시집갈 그 300데나리온을 내 발바닥을 씻어주는데 쓰거든. 아, 그러니까 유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삐지고 12 제자들도 유다 말에 오케이 하는 거야. 유다 말이 맞다. 근데 내만 야, 이거는 내 제사 지내는 거야. 앞으로 너 좀 기다려보면 알게 돼. 이게 무슨 말인지. 근데 걔들이 알 수 있나? 앞에 일어날 일을 모르지. 그러니까 저는 예수가 미쳤구나 저거. 이래가지고 12 제자가 한 통속이 된 거야. 유다만 삐진 게 아니라 유다가 그때 결정적으로 예수를 그냥 놔두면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그 사람들 다 떨어졌을 때 그때 유다가 변심을 본격적으로 해버려. 그래가지고 나가가지고 그냥 어디 좀 갔다 오겠다 그러니 한동안 안 와요. 알고 봤더니 로마 총독 그쪽 다 찾아가서 그냥 예수 내가 잡게 해주겠다. 아, 이래가지고 와서 일을 저질렀지? 그러니까 내가 나사로 집에 간 지 일주일, 6일 만에 십자가 매달렸어. 속도 빨랐지? 그거는 마리아 때문이야. 마리아가 옥합을 깬 것 때문에 결정적으로 유다가 삐진 거야. 아니 사람 다 떠나버리고 돈이 안 돌아오는데 밥값이 없는데 그걸 깨니까 옛날에 막 몇만 명이 따라다닐 때는 먹을 게 많아. 막 가지고 오는데 이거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그냥 싸그리 도망가 버리고 빵 한 조각 주는 사람이 없잖아. 그런데 내가 300데나를 보니까 눈이 뻘 뒤집어진 거야, 유다가. 아니 이런 사람 따라다니다 굶어 죽지 않으면 이거. <laughs> 이래가 유다가 배신하고 11명의 제자가 유다 말이 더 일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야, 이거는 내 제사야. 나중에 이 여자가 한 것을 기록하도록 해라. 이랬거든. 그러니까 11명, 12명이 다 삐진 거야. 어? 아니, 씨, 우리가 지금 굶어 죽게 생겼는데 뭐 다 기록하라고 그러고 뭐 여러 개 본 거야. 근데 진짜 막상 일주일 안에 내가 6일 만에 죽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눈치를 챈 거야. 어머나, 이게 그게 걔가 마리아가 옥합을 깬 게 이게 잘한 거구나. 이게 예수님 발을 왜 씻어줬는지 알겠다. 알겠지? 지금으로 말하면 시체 닦아주는 거지. 시체 닦아준 거야. 알겠죠? 진인의 질문에 대한 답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이 질문이 이 근본 무명이나 본말 전도나 이 병난이나 이 저 병난 뭐 이게 전부 여기 나온 게 다 그거예요. 지금 내가 이야기한 걸로 내가 지금 누구다 이렇게 하니까 옛날처럼 도망을 안 가지? 여기는 도망 안 가. 그때하고 달라. 그때는 신성 모독죄가 있었지만 지금 신성 모독죄가 있나? 없어요. 모독죄가 없을 때 내가 오는 거야. 알았죠?